가 되리라. 아멘. 어, 미국 원주민 중에 체로키 부족이라는 부족이 있는데요. 그 안에서 전해 내려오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들은 마음 가운데 두 마리의 늑대가 항상 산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의 늑대의 특징은 무엇이냐 하면 그 안에는 분노, 질투, 슬픔, 후회, 탐욕, 뭐 교만, 분개 등의 어, 죄의식, 뭐 열등감 이런 것처럼 거짓된 자아나 아니면 악한 것이 대변이 된다면, 또 다른 늑대의 특징은 기쁨, 평화, 사랑, 희망, 뭐 친절, 선함, 겸손 이런 것들을 대변하는, 어떻게 보면 선함을 어, 대변하는 특징을 가진 늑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두 늑대가 사이가 좋으면 좋겠지만 이 늑대들은 세, 서로 매번 어, 늘 싸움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체로키 부족의 한 소년이 이 이야기를 해주는 족장에게 이렇게 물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럼 이 두 마리의 늑대가 우리의 마음속에서 항상 싸우면 이기는 쪽은 누군가요? 라고 물었을 때 그 족장이 무엇이라고 대답을 했냐면 어, 네가 먹이를 주는 놈이 이긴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 교훈을 보자면 우리 안에는 여러 가지 마음이 있지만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어떠한 마음에 뭐 먹이를 주듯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더 의지하고 어떠한 마음을 더 붙들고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습의 결과가 어, 달라지는 것을 가르침으로 주는 교훈인 것 같은데, 여러분 사실 성경도 다른 고서들 못지않게 마음에 대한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들이 또 하나님의 가르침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그 중에 하나인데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을 우리가 방금 읽었잖아요. 근데 그 본문을 관통하는 단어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마음이 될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 저자는 십칠 장을 일 절부터 십일 절을 사용하면서 마음이라는 단어를 부정적인 용례로 사용하기도 하고 또 긍정적인 용례로 사용하기도 하면서 그에 따른 인생이 맞이하는 다른 결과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아침에 이 마음에 대한 것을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 절 십 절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는데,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부터 십 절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 유다 백성들의 마음의 상태가 어떠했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판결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유다 백성들이 이들의 마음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썩은 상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실로 우리는 예레미야서를 십칠 장 동안 살펴보면서 반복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그 당시 하나님께 예배하였고 또 그 당시에 거짓 우상을 숭배하였고 또 그 안에서 어떠한 행태로 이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지를 긴 시간 동안 살펴왔으니 제가 그 뭐 추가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심장이라는 단어가 마음으로 번역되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심장이라는 것을 마음으로 바꿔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나 여호와는 마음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살피시고 그 마음에 따라서 그 나오는 행위와 그 행실대로 심판하신다. 그것을 보고 그 보-, 일에 따른 보응을 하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마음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행위라는 것에 우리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왜 계속해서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성경에서도 계속해서 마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담고 있냐 하면, 우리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행동도 가게 되어지고, 우리가 마음을 두는 곳 가운데 우리의 시선도 가게 되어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의 마음에 품은 말을 우리 말로 내뱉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의 말, 이 마음에 따른 행동들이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행실을 먼저 살피기 전에 우리의 마음을 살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또 십 절에 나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대로, 마음에 있는 것을 마음대로 행실대로 우리의 행위로 나타내는 것은 우리의 자유지만 그 뒤에는 항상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인간이 자기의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는 것 같고 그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을 할 때에 내가 내 삶의 주인인 것 같고 또 내가 이 만물 가운데 모든 것을 마음대로 다스릴 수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결국엔 그 뒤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 행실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인이 되어 계심을 말씀해 주는 구절입니다.
십 절에서 마음의 상태에 따른 행위의 보응을 이야기하였는데 오 절부터 팔 절에 그 행위에 대한 마음에 대한 행위의 보응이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오 절부터 팔 절을 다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 오 절부터 육 절까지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의 힘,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칠 절과 팔 절도 똑같은 어, 구절인데 쌍으로 가는 겁니다. 오 절, 육 절이 한 쌍이고요. 칠 절, 팔 절이 한 쌍인데 칠 절, 팔 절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오 절과 육 절 그리고 칠 절과 팔 절이 서로 상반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반된 것이 무엇이냐 하면 먼저 처음은 이들은 신뢰의 대상이 다릅니다. 오 절에 나오는 자들은 자신을 신뢰하고 마음을 자기에게 두는 자들이고, 또 칠 절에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는 사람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른 어, 비유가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에게 마음을 두지 않는, 자신에게 마음을 두는 사람들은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자들이고 좋은 일이 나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간조한 것과 건건한 땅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 가운데 놓여진 그러한 사람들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팔 절을 보게 되어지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들에 대한 비유가 나오게 되어지는데 전혀 반대의 비유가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물가에 심은 나무 같고 열매를 맺는 나무고 결국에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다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척박한 환경과 나 어떠한 생물이 자라기에 가장 좋은 환경이 대비되고 있고, 또 그 뒤에 나오는 어, 육 절에 저주를 받은 자라는 표현과 팔 절 끝에 복을 받은 자라는 표현을 말미암아 봤을 때 우리의 마음이 과연 어느 곳에 있어야 하는지, 우리의 마음은 어느 곳에 마음을 두고 살아야 하는지를 너무나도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구절을 보지 않는다 하더라도 신앙생활을 길게 하신 분들 대부분은 하나님께 마음을 두어야 인간에게 훨씬 더 유익이 됨을 아, 쉽게 고백하실 수 있을 것 같지만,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고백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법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인정이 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두고 어, 내 자신에게로부터 내 두 마음을 두지 않는 행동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생각해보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두면 때로는 나의 욕심과 나의 하고자 하는 바를 포기해야 할 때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면 때로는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는 뒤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내가 예수를 믿음, 예수님께 마음을 둠으로 말미암아서 나에게 그냥 그 마음을 둔다는 것 자체로도 나에게 엄청난 고통과 고난이 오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면서 대부분 결과를 상관하지 않고 당장은 우리 마음 가운데 이 어떠한 행동들을 해내면서 당장에 나에게 느껴지는 감정이나 만족이나 또 뭔가의 좀 시원함, 자유를 느끼는 그러한 일들을 더 많이 하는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사는 것이 참 어려운데, 성경은 왜 그렇다면 계속해서 반복해서 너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어라, 너희의 마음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를 계속해서 분별해 보아라 라는 뉘앙스로 우리의 마음의 하나님을 따라가야 함을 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걸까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믿음을 달라고 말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여러분의 그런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비즈니스들, 아니면 그런 것들을 갈구하는 광고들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보험을 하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상조회사라든지 대부분 자신들에게 일을 맡기면 확실한 일 처리를 보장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대부분 광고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바라는 것에 대한 결과가 확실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혹시라도 그 일을 진행하다가 무엇이 잘못되었을 때 그 일에 대한 사후 처리를 확실히 해주기 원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그러한 비즈니스들을 여러분이 선택하는 것을 어, 선택해 보신 경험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럼 바꿔서 설명을 해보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책임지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확실한 일처리, 사후 처리를 보장하지 않으십니까? 성경 곳곳에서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잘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면 우리를 다 쓸어버리고 다시 한번 시작하실 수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끝까지 자신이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결국엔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끝까지 구원해 내기로 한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 성경 가운데 너무나도 잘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내가 내 일에 대한 책임을 확실히 져줄 사람을 선택하고 그런 사람에게 투표를 하고 그런 비즈니스를 선택하는 것 같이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이해할 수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 당연히 다른 곳에 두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어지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하나님께 마음을 더 두어야지, 마음을 더 두어야지 이렇게 다짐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렵다면 하나님께 더욱더 마음을 둘 수 있는 방법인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방법을 택하십시오. 하나님이 누군지 더 알고 또 하나님이 그, 그분의 사랑이 더욱더 깊게 깨달아진다면 그 사랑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둘 수밖에 없습니다. 자연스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할 때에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 같이 어, 물가에 심은 나무, 그는 물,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라는 어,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오늘 살면서 여러분, 여러분이 있는 곳곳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간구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나올 겁니다. 서로 여러분의 마음을 달라고 달라고 이야기하는 많은 현상들이나 많은 일들을 여러분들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도 만나게 될 것이고, 그럴 때에 여러분 한 번씩 더 마음 가운데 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아니면 이런 사람에게 아니면 내가 조금은 더 편할 만한 상황 가운데 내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마음을 둘 것이다.
이러한 것들에, 이러한 유혹에, 이러한 욕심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면서 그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또 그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여러분 삶 가운데에 여러분을 정말로 그 물가에 있는 나무처럼 무럭무럭 자라게 하시고 또 그 안에 많은 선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는 삶을, 그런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가지고 어, 이야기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보자면 항상 우리는 우리가 행하기 원하는 대로, 우리의 뜻대로, 나의 욕심대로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훨씬 더 많고, 하나님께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은 우리가 어려울 때나 나에게 고난이 있을 때 그 정도밖에 되지 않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살아가면서 이 일이 반대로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살아갈 때에 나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께 속하여